모든 것을 가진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왕국의 후계자, 부와 권력, 사랑과 명예, 세상에 빛나는 보석들을 이미 손에 쥔 사람이었죠. 그러나 그는 어느 날 스스로 모든 것을 버렸습니다. 왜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놀라운 선택의 길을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마음을 잠시 고요히 하시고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기원전 육 세기 인도 북부 카필라국. 석가족 왕궁의 새벽은 언제나 음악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향 짙은 꽃들이 정원을 수놓고 황금빛 햇살이 하얀 궁벽을 부드럽게 감싸던 곳. 그곳에서 싯다르타 태자는 태어났습니다. 아버지 정반왕은 아들이 단 한 번도 고통을 보지 않길 바랐습니다. 아들아, 세상 밖은 위험하다. 내게 필요한 건 웃음과 향연뿐이니라. 왕은 성문을 두텁게 닫았습니다. 음악, 춤, 연회, 사냥 즐길 거리로 가득 찬 나날. 싯다르타의 하루는 늘 화려했지만 마음 한쪽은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이 자리했습니다. 이렇게 많은데 왜 내 마음은 늘 무언가를 찾고 있는 걸까? 어느 날 호기심이 그를 이끌었습니다. 궁을 벗어나 성문 밖을 나서자 세상이 낯설게 다가왔습니다. 첫째, 그는 굽은 허리의 노인을 보았습니다. 저 늙은이는 언젠가 나도 저리 될 것인가? 그날 태자의 마음속에 처음으로 두려움이 싹 텄습니다. 둘째, 병든 이의 고통스런 신음을 들었습니다. 저 병은 누구도 피할 수 없단 말인가? 셋째, 장례 행렬 속 시신을 보았습니다. 장례 행렬. 관 속의 시체를 본 순간 태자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결국 나도 저곳에 누울 날이 오는가? 마지막으로 고요히 걸으며 미소 짓는 한 수행자를 보았습니다. 죽음과 고통을 아는 그 얼굴이 어째서 저리 평온한가? 이 네 장면은 태자의 마음을 깊이 흔들었습니다. 늙음, 병, 죽음 그리고 그 너머의 평화. 궁으로 돌아온 태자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부드러운 비단 이불, 달빛이 비치는 궁전의 정원. 그러나 그의 가슴은 돌처럼 가라앉았습니다.
그날 밤 그는 잠든 아내 야소다라와 어린 아들 라훌라를 바라보았습니다. 나의 아들아, 언젠가 너도 늙고 병들고 죽으리라. 아비는 그 길을 밝히기 위해 떠난다. 그는 조용히 머리카락을 잘라내고 왕자의 옷을 벗었습니다. 새벽 공기 속에서 그는 혼잣말처럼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 길을 떠나야 한다. 그 길이 외롭다 해도. 태자는 숲과 산을 헤매며 수많은 스승을 찾았습니다. 요가와 명상, 고행과 단식. 배고픔과 추위가 뼈에 사무쳤지만 마음의 갈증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더 굶어라, 더 참아라. 고통이 진리를 줄 것이다. 그러나 그는 깨달았습니다. 몸은 쇠약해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갇혀 있구나. 그때 그는 중도를 떠올렸습니다. 극단적 쾌락도 극단적 고행도 아닌 길. 네르란자라 강가에서 그는 음식을 받아 먹으며 다시 힘을 되찾고 보리수 아래 앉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해탈을 얻기 전까지 일어서지 않으리. 깊은 명상 끝에 그는 네 가지 진리를 보았습니다. 고 삶은 괴로움이다. 집 괴로움의 원인은 집착이다. 멸 집착을 놓으면 괴로움은 멈춘다. 도 그 길은 팔정도다. 새벽 동쪽 하늘이 희미하게 밝아오자 그는 마침내 부처 깨달은 이가 되었습니다. 싯다르타의 출가는 단순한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진리를 향한 결단이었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집착, 두려움 혹은 끝없는 핑계. 여러분은 무엇을 내려놓고 싶으신가요? 잠시 눈을 감고 숨을 고르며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무엇을 버리고 어떤 길을 걸을 것인가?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이 고요해지면 세상은 이미 달라져 있다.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앙굴리말라의 개심, 한 작은 공양이 만들어낸 큰 깨달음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부디 오늘 하루도 마음이 평화롭길 기원합니다.